자, 다섯 번째 로프 구간입니다. 저기 밑으로. 점점 목적지가 다가옵니다. 다섯 번째도 통과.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로프는 좀 가난해요. 내려갑니다. 여섯 번째 로프는 줄은 짧은 대신에 직벽이고 발 디딜 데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조금 난해합니다. 발 디딜 데가 없어요. 발 디딜 데. 여기 틈새에 발 디디고 내려와야 되겠어요. 여기. 어우, 일곱 번째 로프는 완전히 이건 흙길입니다. 흙길. 바닥에, 땅바닥에 있는 로프. 이건 완전 흙길입니다. 흙길. 일곱 번째. 형식적으로 일곱 번째 로프. 저 위에가 여섯 번째. 여기가 여섯 번째. 이 여섯 번째 로프가 조금 직벽입니다. 야, 이 내리막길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리고 바닥이 전부 다 잔잔한 돌이라서 미끄러지기 쉽겠습니다. 조심해야겠네요. 조심 또 조심. 새소리가 특이하네. 하늘 한번 쳐다보고 숨 좀 죽이고.
암릉길. 암릉길입니다. 여덟 번째 로프. 여덟 번째. 아우, 바위가 웅장하네. 야, 이거 뭐야, 이거. 로프가 또 있네. 옛날에도 이리 많았었나? 이야, 아홉 번째? 아홉 번째 로프 구간입니다. 아, 숫자도 헷갈리네. 출발! 통과! 아홉 번째. 우와, 10번째 로프 구간. 이야, 이게는 상당히 깁니다. 야, 이게는 오늘 로프 구간 중에 제일 긴 것 같은데. 예, 10번째 로프. 예, 제일 깁니다. 저 끝입니다. 땡겨볼까. 예. 예. 자, 출발. 어우, 10번째 로프 통과. 오늘 로프 중에 제일 깁니다. 3층 높이 한 10m 되겠네요, 로프 길이가. 아, 예, 오늘 제일 긴 로프 구간인 것 같아요. 앞으로 또 뭐가 나타날지 모르지만 현재까지는 제일 긴 로프 구간입니다. 10번째. 이야, 이 로프 구간 보니까 갑자기 갈증이 팍 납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아, 경사도는 한 75도. 아이, 뭐, 그제 앵산도 갔다 왔는데, 그제 앵산 탄 사람들이 이거 다 탑니다. 자, 길이 평탄해지려나.
계속 내려가 봅시다. 아, 이제 돌길이 끝나고 낙엽길입니다. 낙엽길. 폭신폭신하게. 아, 발바닥이 한결 편하네요. 지금 시계가 6시가 다 돼갑니다. 5시 46분. 예, 5시 46분. 우후. 드디어 임도가 나왔습니다. 간월 공룡능선 통과. 맨 막판에 로프 아닌 로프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아, <laughs> 11번째 로프, 11번째 로프입니다. 어쨌거나. 아, 아이고, 장단지 동아리야. 아이고, 다리야 고생했다. 공룡능선 통과.